신앙의 발판에, 신앙의 기초라 이 말이죠. 성경을 보면서 성경을 토대로 해서 신앙의 기초를 갖고 있을 때와 그냥 이현령 비현령식으로 성경을 보고 이해를 하게 되면 적용이 어렵게 되겠죠. 그래서 기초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핵심을 잡아서 봤을 때 성경 전체의 핵심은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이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인간의 상태가 아니다. 그것은 원죄라는 것이 인간의 노력으로 방법으로 씻어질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대속할 수 있는 구세주, 죄 없는 분이 오셔야 되는데 그분이 바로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하는 사실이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clears throat> 우리 영접하고 영접하는 자, 그 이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의 영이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사단의 영에 알게 모르게 지배를 당하는 거죠. 자기는 <clears throat> 나는 신앙을 갖지 않는다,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그런 것은 뭐 초월하고 인간의 넓은 의미의 뭐 홍익 인간 하지만 결국은 신의 존재를 놓쳐버리면 인간이 죄성에 빠진 그 속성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을 생각을 해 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는 이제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서라고 하는 곳에 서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라고 하는 곳에 가는 말씀 속에, 말씀의 <clears throat> 인도하심 속에 거주해야, 뿌리를 내려야 될 것이다 하는 것이고, 구원받은 나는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여서 함께하는 교회가 필요한 거죠. 교회라는 것은, 교회당이라는 것은 모임의 장소를 말하는 것이고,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떡을 떼는 그것을 교회라고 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성도는 <clears throat> 어느 꼭 현장의 장소에 산이나 들이나 어디 정해진 곳에서의 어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만 생각할 필요 없이 바로 어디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가는 곳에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고 그것이 바로 선교지다 하는 사실을 믿는 것이고, 인간은 결국은 죄성을 가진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개와 신분 권세가 회복이 되었을지라도 육신은 망해야만 영이 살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역시 인간은 육신은 역시 흙으로 돌아가야 한다 하는 사실에서 인간의 삶은 시한부 인생이다 하는 것을 생각을 해 보게 됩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이 시간에는 시한부 인생에 대한 내용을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clears throat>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심 받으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니라. 이렇게 <clears throat> 신앙의 이 발판을 우리 잡고 있으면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중대한 결단이 요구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인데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은총 속에 들어가 있지만, 그러나 상급은 역시 심판 속에서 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태어날 때가 있고 인간은 또 가야 할 때가 있다 하는 것을 생각을 해야만 할 것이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clears throat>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긴 시간이 꼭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에 뭐 매달려야만 할 것이 아니라 잠깐이라도 하나님 앞에 단 5분이라도 이렇게 내어놓고 맡기고 신뢰하고 신뢰했으면 그 믿고 나아갈 그 확신이 필요한 거죠. 계속해서 거듭해서 조른다고 되는 것이라기보다는 어린아이가 새벽에 오늘 비가 오지 않게 해 주옵소서라고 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비가 지금 오고 있는데 우산을 들고 가야 될 건가요? 어떻든 그 어린아이의 믿음은 그런 것을 <clears throat> 일기에서 기도한 대로 믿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죠. 자, 비가 오게 했다면 우산을 들고 가야 될 것이고, 자, <clears throat> 이 세상에서 사람들은 수많은 경쟁 속에서 자기 분야의 직업을 뭐 법관이 된다, 또 <clears throat> 어떤 직장을 해서 경제인이 된다, 또 군부대의 뭐 장군이 된다, 이렇게 훌륭한 사람들이 있지만은 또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또 교사로 목사로 이렇게 영적인 일을 위해서 살아가기도 하는데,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직접 직업이든지 영적인 직장이라고 목사라고 다 구원받고 또 그 은총 속에 사는 것도 아닌 현실 속에 있는 것을 볼 때 우리가 장로님이든 집사님이든 아니면 평신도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와 신분을 누린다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고, 그래서 결국은 자기의 그 영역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거기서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면 그것은 참 좋은 삶이다. 참 그래서 자녀들에게 또 이웃에게 또 가정에서 또 만나는 사람들에게 먼저 영적인 구원의 역사가 이어진다면 그것은 참 축복된 일이다 하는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남기셨는데 많이 남기신 것도 아니죠. 4,000명, 5,000명의 모임이 있었지만은 거기서 제자가 나온 것은 아니고 그 사람들 중에서 다 모든 사람이 다 제자가 된 것은 아니고 그 사람들 중에서 또 몇 명이 또 11명이 12명이 있었지만 또 11명의 제자, 또 그리고 또 나아가서 뭐 70인 제자, 이런 제자들이 결국은 큰 사역을 대복음 선교의 주역이 되어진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태복음 4장 19절. Follow me, I will make you fishers of men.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육신적인 일, 육신적인 고기잡이 하는 사람들을 물론 고기잡이를 할 수 있지만 고기잡이를 통해서도 영적인 것이 우선이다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것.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소자 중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마태복음 10장 40에서 42절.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의 삶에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지자의 이름으로, 또 목사의 이름으로, 또 어떤 사업가의 이름으로, 그러나 그것이 중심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가운데서 작은 것 하나라도 상급을 잃지 아니하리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이렇게 오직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성령을 받고 예루살렘 유대 온 사마리아 이르러 땅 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예수님은 이렇게 모이는 사람들을 12제자 혹은 70인 제자, 이 제자들을 통해서 사역을 하게 되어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 누가복음 24장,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보면은 예수님은 70인 요원 가운데서 참 안수 집사를 또 이걸 일하는 그 집사님을 세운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120여 문도 초대교회에 뽑힌 이 사람들을 또 볼 수가 있고, 이렇게 직분을 회복시켜서 이 사역을 하게 되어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각각 그 맡은 바 <clears throat> 70인 제자가 세워진다면 이 제자를 통해서 내가 한 평생에 그 70인의 장소라기보다는 제자가 세워진다면 참 어떤 핍박을 통해서 환난을 통해서 흩어진 사람들이 <clears throat> 디아스포라, 그렇게 해서 또 그 지역이 살아나게도 되어지는데, 어떻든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획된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만난 사람을 통해서 제자 사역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70인 제자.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렇게 바울은 로마에도 하나님의 자녀가 있을 것을 또 하나님의 계획 속에 붙여주신 인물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 베드로는 담대하게 외치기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천하 인간이 구원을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음이라. 사도행전 4장 12절의 말씀을 하신 것도 알게 되어집니다. 제자 사역이 이 상급이 가장 큰 사역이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 보게 됩니다. 나를 불러주신 그 의미가 나를 소명, 콜링이라고 하나요? 콜링, 나를 불러주신 소명의 이 뜻을 따라서 2달란트, 5달란트, 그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그 축복을 누리는 삶이 되어지면 그것이 마지막 종말론적인 성도의 삶에서 축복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섬김의 사역, 그리고 전투적인 또 하나님의 자녀의 사역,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결국은 전투에서 승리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라는 거죠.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이 의미를 이제 바르게 알고, 그래서 영적인 에베소서 6장의 전력인 신앙의 무장을 하고, 바울은 전신의 갑주를 입고 이렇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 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견고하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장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마가복음 16장 말씀. 하나님의 자녀와 이 신분과 권세로 나가는 데는 천군 천사가 동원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전신갑주를 입고 나가는 곳에 이럴 때에 로마서 16장의 인물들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사역 중에 하나는 로마서 16장에 나타난 인물들이 있다 하는 거죠. 이렇게 성도들이 함께 해야 할, 또 서로서로 돕고 해야 할 성도가 로마서에 있는 이런 성도들이다. 이런 일꾼들을 만드는 사역이 또 목사로서, 목자로서, 또 전도자로서 이 일을 해야 될 시한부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자세다 하는 것을 생각을 해 봅니다. 복음 가진 성공자들의 특징은 보면은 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주 안에서라는 말을 많이 했다 했는 거죠. 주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복음 가진 자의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디모데후서 2장 1절에 이렇게 복음 가진 자들의 특징이다. 에디오피아 내시와 빌립의 만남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은 이렇게 참 기가 막히게 방법을 통해서도 만남의 축복이 이루어지게 하신다 하는 것을, 그러면 이 세상이 이런 사람을 감당하지 못한다. 히브리서 11장 38절 말씀대로 이것이 성도의 종말론적인 시한부적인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된 삶이다. 성공된 자들의 주 안에서의 삶의 복이다 하는 것을 생각을 해 봅니다.